같이 자 들어오세요. 예. 됐습니다. 아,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보자. 내일 보자. 고생했다. 아,
세요. 진짜 감사합니다.
네. 아, 저는 오늘 그냥 놀다 가네. 아, 정말 쏟아냈습니다. 저 너무 뒤에 그래도 노래가 남아 있는데 이 생각 못하고 전 너무 그냥 막 열정적으로 쏟아낸 것 같습니다. 아, 어쨌든 이렇게 <clears throat> 같이 호응 많이 해주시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멋진 또 이렇게 호응해 주셔서 또 멋진 무대 만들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습니다. 예, 혹시라도 아니 그 노래는 왜 안 하지 하는 노래가 있다면 뭐 앵콜하면 나오지 않을까요? 예. <laughs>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들려드릴 곡은요. 아무래도 노래 가사가 이 30주년에 저희 관객분들, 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제 마음 같아서 이 곡을 골랐습니다. 제 노래 중에 내 마음이 사랑입니다라는 노래가 있거든요. 예, 이 노래도 <clears throat> 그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. 가사가 마치 정말 30년 동안 저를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.